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해. 응. 일어났어요? 생각보다 일찍 일어났네. 약이 좀 부족했나? 음, 뭐, 그럴 수 있지. 가끔 약발이 잘 안 듣는 사람들이 있어. 기분은 좀 어때요? 토할 것 같진 않고? 속도 건강한가 보네. 음, 이거 몇 개게 잘 보이나? 세 개. 음, 시력 양호하고. 하긴 나이가 어리니까 여러모로 꽤 돈이 들 것 같긴 해. 응? 무슨 돈이 되냐고? 그거야. 아, 너무 그렇게 버둥대지 않는 게 좋아요. 아무리 난리쳐도 못 움직이고 못 빠져나갈 거예요. 손목이랑 발목 아프기만 할걸? 가만히 있으면 아프지는 않을 거니까 그냥 착한 아이처럼 앉아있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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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시간이 좀 남았네. 음. 하... 심심한데 내 얘기나 좀 들어볼래요? 그냥 뭐 시간 때우기예요. <laughs> 어차피 곧 세상에서 없어질 사람이니까 내 얘기 좀 한다고 탈도 없잖아? 그래서 내가 이 시간을 좀 좋아하긴 하거든요. 아, 있잖아요. 바깥 세상은 좀 어때요? 아, 회사 다니는 거 재밌었어요? 아니면 좀 지루했나? 내가 여기서 볼 땐 이런 데 와서 여자들이랑 술 먹고 하는 거 다들 꽤 좋아하던데 그 맛에 회사 다니나?
대답은 안 해도 돼요. 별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 아니고, 사실 난 철들고 나서 이 건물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거든. 그거 알아요? 여기 지하는 룸살롱, 노래방이 있고 일 층은 평범한 음식점들, 이 층은 평범해 보이는 카페랑 피씨방, 미용실, 삼 층이랑 사 층은 병원, 오 층부터는 요양원이거든? 아, 참고로 제일 위층 펜트하우스에는 무서운 분들이 살아요. 여기 사장님들. 뭐, 나도 몇 번 본 적 없어. 룸살롱이나 피씨방에서 딱 사람들 물색하고 쓸만한 사람들을 골라내면 이제 삼 층이랑 사 층에서 돈 만들고. 아, 혹시 진짜 모르는 거예요? 당신같이 건장한데 가족 없는, 뭐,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후환이 없으니까 가볍게 돈벌이 하는 거지. 누군가의 건강에 이바지하게끔. 그게 돈이 꽤 된대. 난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. 그래서 난 어느 날은 룸살롱에 있다가 또 어느 날은 피씨방 알바였다가 그래요. 개인적으로는 난 미용실에서 일할 때가 제일 좋아요. 어, 머리 만지는 거 나름 재미있거든. 아, 내가 왜 여기서 계속 일하고 있나 궁금했을 때도 있는데 우연하게 펜트하우스 사시는 분한테 듣게 됐지. 나도 팔려온 거래요. 아빠가 도박하고 사채 써서. 뻔한 스토리죠. 그래도 뭐 장기 안 털리고 일하게 해준 게 어디야. 좀 지옥 같긴 해도 못 살 건 아니니까. 사지 멀쩡하게 다 붙어 있잖아. 룸살롱에서 일할 때는 화장도 예쁘게 할 수 있고 나름 돈도 벌어요. 여기서 지낼 방도 있고. 나쁘진 않죠? 뭐야? 왜 그런 눈으로 봐요? 사람 기분 나쁘게.
난 방금 나쁘지 않다고 했는데 당신 눈빛 때문에 기분 나빠진 거 알아? 내가 불쌍해? 그렇게 쳐다볼 여유 있으면 당신이나 챙겨요. 당신 인생은 이제 불쌍해질 예정이니까. 아니, 불쌍하다고 느낀 순간 끝날걸? 누가 알았겠어요. 이렇게나 인생이 짧았을 줄은. <laughs> 그러니까 왜 이런 곳에 와서 날 만나요? 시간 약속은 잘 지켜야 하는 거야. 오지 말라고 하면 오지 말고, 이때 오라고 하면 그냥 이때 오고. 아, 이 동네가 어떤 동네인지 몰랐구나. 그죠? 연봉 잘 준다고 그러면 덥석덥석. 이렇게 순진하니까 걸려들지. 난 당신이 더 불쌍해. 그러니까 이제 나 쳐다보지 마. 참, 내가 왜 이런 기분을 느껴야 하는 거야. 당신이 뭐라고. 이제 시간 거의 다 됐는데 이상한 말만 잔뜩 했잖아요. 그래, 마지막이니까 죽기 전에 내가 서비스 정도는 해줄게요. 음. 아무 생각도 하지 마요. 이게 당신이 멀쩡할 때 느낄 수 있는 최대의 쾌락일 테니까. 그냥 즐기면 돼. 무슨 말인지 알지? <laughs>